카시트를 꽂으러 왔습니다. 야, 근데 <laughs> 잠깐만. 이 가죽 위에 카시트 못 꽂겠어. 여태까지 우리가 본 차 중에서 제일 비싼 차잖아요. 팀장님, 이게 저기
아니, 계좌번호 드릴 테니까 우선 입금하시고. <laughs>
<laughs> ISOFIX 꽂을 수 있는 곳이 이게 안에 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살짝 들고 카시트를 꼽아 보겠습니다. 와, 야, 씨.
다리를 필 수 있습니다.
다리를 피는 수준이 아니라 이거는 뭐 옆에서 보면은 일단은 이 차 2열 자체가 좀 그런데 여기가 좀 높아요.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당연히 코너 같은 거 돌 때는 양쪽의 움직임에 좀 취약할 수 있습니다. 장점은 뭐다? 일단은 시야가 너무 좋아. 이런 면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놀 수 있는 것 많고 안정적으로 다닐 수 있겠다.